안녕하세요. 바실리아TV 조슈아입니다. 긴급 공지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인쇄소, 인쇄소에서 이제, 어, 그 일을 하시는 사장님들의 제보를 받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어떤 분을 이제 찾냐면 서울 경기 지역, 어, 이면 좀 좋겠고요. 어, 사실 지방도 가능은 합니다만, 어, 이제 가급적이면 서울 경기 지역에 계신 분께서, 어, 인디고, 그러니까 디지털 인쇄죠. 디지털 인쇄인 인디고를 이제 그 보유하고 계신 사장님의 이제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그렇지만 만약에 이제 그 일반 옵셋 인쇄를 하고 있다라는 분도 연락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뭘 하려고 하냐면, 어, 그 직접 그 가서 찾아뵈서, 어, 좀 한가한 시간에 주말이나 저녁에, 어, 그, 그 손님들이 없는 한가한 시간에 인터뷰를 하는 게 아니고, 인터뷰가 아니라 인쇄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고, 어, 이 구조라든지 원리나 이 동작하는 것, 이런 것을 좀 설명을 좀, 어, 듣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인터뷰가 아니니까 이제 크게 부담은 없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. 어, 하지만 이제 손님이 없을 때 좀 그 좀 시간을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좀 어, 설명을 들을 수 있도록 어, 시간을 좀 내주실 수 있는 그런 분들, 어, 특히 좀 기왕이면, 어, 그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이면 좀 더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그 영상을 보신 분 아래에 그 핸드폰 번호로 일단 문자를 좀 이제 좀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문자를 주시면 제가 어, 어디에서 뭐 지금 인쇄를 하는 사람입니다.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그 부정선거 밝히는데 정말 그 이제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어쩌, 어떻게 돼, 어, 어떤 형태로든지 뭐 불이익은 전혀 없도록 저희들이 최대한 어, 조심스럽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부분 정말 꼭 이제 절대 안심을 하시고, 어, 저희들이 좀 원, 어, 충분히 좀 그 이해를 하고 설명을 들어볼 수 있도록, 어, 좀 도와줄 수 있는 분, 어, 많은 연락을 부탁드립니다. 어, 이렇게 그 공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주변에 혹시라도, 어, 이런 분을 알고 있는 분도 좀 이제 그분하고 간단하게 얘기를 한번 해서, 어, 좀 그렇게 부담 없는 거다. 한번 잠깐 좀 시간 내줄 수 있냐고 좀 한번 물어보시고, 어, 연결을 저하고 연결을 시켜주셔도 가, 좋습니다. 어, 주변 분들 좀 알아봐 주시고 또 전파도 해주시고 해서, 어, 좀, 어, 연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어, 예, 이렇게, 어, 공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